두 개 보이니까 그래도 보이긴 하니까.
아, 슬퍼 갑자기 눈물 나. 나 진짜로 내 영웅이거든.
아유, 아유.
나 봐봐, 나 지금. 어?
<laughs>
<laughs> 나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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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다니까 지금.
아이, 그러지 마세요.
왜냐면 나도 눈이 안 좋잖아.
아유. 예, 아, 잘해요.
근데 그 마음을 알잖아.
아유, 재밌으셔.
시합은 이제 안 되시는 거죠?
어?
시합 안 하시는 거죠?
내 마음은 이제 하고 싶은데 막 여러 가지 부상이 있어요. 저도 정권이 죽었어요.
음.
그냥 온몸을 던져서 쳤는데 이게 나가가지고.
펀치를 워낙 세시니까.
아, 그걸 알으시네.
오, 아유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 역시 아, 파이터는 또 이게 알아준다니까.
아유.
일반 사람들은 다 모르더라고 그거를.
아, 이게.